오전에 생고생하고 이항차 무늬오징어 낚시를 나갑니다.
짠. 오늘 동해권 무늬 만나려고 준비 열심히 해왔어요. 요거는 국산, 음, 데스페라도 애기 위주로 생겼고요. 동해 필드는 어떨지 몰라가지고 일단 조금 저렴한 데스페라도 애기를 챙겼고, 그 다음에 음, 동해권도 또 퍼플퍼플이 잘 된다 해가지고 그래도 퍼플퍼플도 챙겼고요. 요거는 뭐 디티디, 야마시타, 요즈리 등등등등등등, 음, 뭐 스미조고 하야시 등등등등, 뭐 요것저것, 어, 제가 원래 쓰던 무늬오징어 애기들입니다, 여러분.
이 여자는 돈 벌어서 낚시 용품만 사나보다.
동해권 필드가 어떨지 몰라서 헤드도 이렇게 뭐 십오 그램, 이십 그램, 뭐 십 그램도 있고요. 헤드도 삼십 그램까지 챙겨왔어요.
오전에 너무 많은 힘을 쓴 것인지 반쯤 포기한 채 낚시를 시작하는데 이때 또 눈치 없이 친오빠 놈이 한 마리 잡아낸다.
내가 먼저 잡았지롱.
속이 타들어가는지 음료수만 들이킨다.
와, 오.
약 열두 시간 만에 첫 번째 조과.
고구마 짜스 빠밤. 여러분, 비록 우리가 삼치는 실패했지만 무늬 오징어는 성공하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두 종류 낚시 중에서는 가장 좋아하는 장르가 사실 무늬 오징어인데, 아무래도 또 유튜브, 유튜브나 라방 시청자분이나 이제 소수의 인구층인 무늬보다는 주꾸미 갑오징어가 사실 조회수가 높기도 하고 겸사겸사 제가 쭈갑 위주로 많이 다녔어요. 그래도 역시나 저는 두 종류의 꽃은 무늬 오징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종류가 줄 수 있는 손맛이 한계가 있는데, 이 무늬 오징어 같은 경우에는 그 차고 나가는 이 드랙감, 이거는 진짜 오징어들, 오징어들 중에서도 무늬 오징어가 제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일단 낚시의 재미, 운용의 재미, 그 다음에 손맛까지 모두 느낄 수 있는 장르가 무늬 오징어입니다. 그래서 제일 재밌는 장르기도 하고, 앞에 계신 분이 그 오렌지 색깔로 이연타를 먼저 받으셨었어요. 이 앞에 계신 분이 무늬오징어를 처음이라는데 잘 잡더라고요. 무늬오징어를 처음 해본 사람이 두 마리를 잡았으면 아, 저건 효과가 있다 해가지고 저도 요렇게 바꿨습니다. 지금 요거 노란 배때지 색깔 있죠? 노란 배때지 오렌지 색깔에 지금 제일 많이 나왔어요, 배에서.
설명을 하다가도 배가 멈추면 낚시가 우선이다. 드랙 소리만 들어도 오전의 스트레스가 날아가는 느낌.
왔어. 기가 막히구만. 이야.
엄청난 실력입니다. 혼자 다 잡아제끼고 계십니다. 지금 아까부터 혼자 다 잡아제끼고.
오, 좋아, 좋아. 이제, 이제, 이제 여러분, 고구마를 막 벗어나려고 하네요. 와, 사이즈 너무 좋아요.
텐션도 올랐겠다. 본격적으로 낚시를 해보려고 하는데.
유리야, 좀 쉬라.
싫어.
지금 그래 그래 내가 십 분 쉬라.
아, 이거 재밌다고.
십 분 안에 내가 한 마리 그래갖고 유리야 부르면 딱 뛰어오면 될까 이가.
아니야.
이분은 동해까지 따라와서 방해꾼 노릇이다.
그래 쉬라. 내일 내일 내 내 조항을 위해서 너를 쉬게 하는 거야.
도와주는 척 하더니 생라면만 축내는 얌체.
왔다. 와, 이게 완전 사이즈가. 귀여워.
슬슬 귀에 피가 나는 것 같다.
왔어. 기가 막히군. 오, 고구마. 저희 선장님 나와버려 하시는데 뭐가 다르긴 다르네요, 여러분. 어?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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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다가 선장님 여긴 다 선장님이 여기는 나와버리다 하시더니 뭔가 달라도 달라요. 일 인 만났습니다. 무슨 일이고. <laughs>
잡았기 때문에 여기 한 번 더
와, 사이즈 너무 좋다, 진짜. <laughs> 고구마. 와, 다 무 돼가려고 하네요, 여러분. 거의 다 육백, 칠백, 작으면 오백 정도. <laughs>
오전과는 표정부터 다른 그녀.
아침부터 지금까지 지금 오늘 뭐 전투낚시, 어, 전투낚시 일정이었지만 뭐 별다른 손맛을 못 보고 있었습니다. 간간히 뭐 무늬오징어 한 마리 추가하고 한 마리 추가하고 대삼치 빵치고. 오늘은 동해는 왔지만, 어, 동해는 왔지만 뭔가 컨텐츠적인 측면이 안 될 것 같아서 뭐 영상 촬영을 거의 포기한 상태였는데 역시 그래도 용왕님은 저를 버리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 무늬오징어 에깅 하시는 분들이라면 다 아시죠? 어, 퍼플퍼플. 지금 전부 다 퍼플퍼플의 반응을 받고 계신데 우리가 이 퍼플퍼플만 믿고 살 수는 없게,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퍼플퍼플 말고 그럼 다른 퍼플도 한번 써봅시다. 이 퍼플퍼플 말고 자, 다른 퍼플 들어갑니다, 여러분. 가자! 저녁은 물라면.
얼마나 낚시가 좋으면 먹으면서도 낚시를 할까.
아. 어, 빠졌어. 에이. 자, 퍼플 퍼플을 빼고 요거 넣었는데 제가 좀, 어, 건방진 랜딩으로 인해서 한 마리가 빠졌거든요. 요 퍼플 한번 넣어볼게요. 원래는 새벽 두 시까지였는데 뭐 오늘 고기도 안 나오는 와중에 사장님도 너무 많이 고생하셨고요. 막판에 요거 딱 피딩 보고 집에 가면 되지 않겠습니까? 일단 시간상으로는 조기 철수죠, 조기 철수. 원래 두 시까지 예정이었었는데 거기까지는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아침에 놀 만큼 놀았고 막판에 딱 피딩 보고 깨끗하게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와, 완전 가져가 버리네. 와, 지피로. 아, 이제 시원하게 가져갔다. 와, 사이즈가 진짜 너무 커. 기가 막힌 사이즈. 짠.
한번 분위기를 타니 계속해서 무늬오징어를 잡아낸다.
오백 이하 사이즈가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잡은 것 중에는 이게 제일 그나마 작다 싶은 사이즈인데 어때요? <laughs> 진짜 미쳤네, 미쳤어. 이게 피딩 아이가. 선장님이 아침부터 그렇게 찾아다니던 슈퍼 피딩 아닌가요, 이거? 보셨죠, 여러분? 퍼플퍼플 아니라도 열리라서? 제가 퍼플퍼플보다 더 많이 잡았어요. 그래도 선장님?
이거 먹물 안 쏜 상태 같은데 저거를 용감하게 그냥 들어제끼시다니.
이야!
저렇게 시커먼 상태는
끝!
저렇게 시커먼 상태는 곧 먹물을 붕대 일부 직전이지만 낙열님께서는 그런 거 상관하지 않습니다.
정말 끝까지 하이 텐션이시네요. 어, 덕분에 텐션이 조금 덜 죽었던 것 같아요. 선장님 너무 하이 텐션이셔가지고.
삼옥탑으로 하루 종일 텐션 유지한 선장님.
먹물 투성이 되고 다 부질없는 겁니다. 청소. 카리스마 커피 낙열님.
어. 그런데 고구마를 벗어난 사이즈들이 진짜 많죠. 한 육백에서 칠백 사이즈들이 진짜 많네요. 이 정도면 열두 시간 고생한 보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길 잘했어요.
야, 낙열님 피곤하시죠? 이거 한 잔 드세요. 저, 저는
우와, 이거 특별 대우 아니죠?
아니 아니 남자분들도 저 맥심 커피 있어요.
아. <laughs>
항상
선장님의 애정이 듬뿍 담긴 스타벅스 커피로 오늘의 낚시가 마무리된다.
백신
많이 잡았죠, 여러분. 짧은 시간에. 여러분, 약 스무 시간 만에, 한 열아홉 시간 정도 만에 다시 항해 입항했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가장 기대했던 무늬 오징어는 성공하고 갑니다, 여러분. 추가 공개! 짠! 사이즈 너무 좋았죠? 우와.
예?
선장님, 고생하셨습니다.
예.
<laughs> 오늘 초반에 고기 안 나와서 엄청나게 힘드셨죠?
예, 예.
어, 선장님이 엄청 해맑으셔가지고 덕분에 너무 재밌게 잘 놀았어요.
예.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선장님. 오늘 손맛 재밌게 잘 봤어요, 무늬오징어.
예. 오늘 와줘서 고마워요.
근데 왜 막판에 나와바리를 왜 이렇게 늦게 들어가셨어요?
예? 아, 예.
네? 나와바리 일찍 들어가셨어야죠.
예.
<laughs> 덕분에 진짜 너무 재밌게 잘 놀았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하루 종일 에너지를 다 쓰셨는지 마칠 때 수줍은 모습이 굉장히 어색하다.
네, 안녕히 계세요. 원래 마치는 시간이 두 시였는데 거의 비슷하게 마쳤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또 바로 남해 바다로 넘어가서 우리 주꾸미 갑오징어 또 이대로 보낼 수 있나요? 물때 돌아왔는데. 가겠습니다. 주꾸미 갑오징어 잡으러 가자.
이 엄청난, 이 엄청난 일정을 소화하는 여자. 시즌을 하루, 하루도 허투루 보낼 수 없습니다. 안녕.
미친 건지 두 시간 반을 복귀해서 다시 쭈꾸미 낚시를 간단다.